새우젓을 좀 많이 넣는데.
이 감자 넣는 게 비법이라고? 양념에다?
열무김치.
열무김치에다 감자를 넣는다고?
어.
깨를 좀 볶아야 썼다야.
볶았다 있다며.
약간 있어.
그냥 깨는 놔둬버려 괜찮아요.
어디다 넣을란가? 깨 쓰라마.
청양고추도 넣고 열무김치에.
응? 아, 청양고추도 넣는다고? 양념에? 왜 안 걸려?
물을 좀 넣어야 돼.
물을? 왜 물을 넣어?
물을 넣어야 갈리잖아.
벌써 됐어? 와, 밀크쉐이크 같다. 색깔 좋네. 엄청 색깔 좋은데? 또 해?
이거는 열무김치.
열무김치용이야?
열무김치용이야.
이거 열무김치 만든다고?
열무김치에만 청양하고 양파, 새우젓을 좀 많이 넣으면
응. 새우젓까지?
새우젓으로 간을 하고.
여기 물 안 넣어?
이제 새우젓은 새우젓이 있어서.
이런 걸쭉하네. 왜 거기다 같이 넣어?
이게 새우젓 김치라고. 새우젓, 아니 그 열무김치 양념이라고.
응.
배추 양념이 아니고 새우김치, 열무김치 양념이야.
응. 맨 떨치네, 하나씩.
씻으면 되거든.
넣고.
진짜
파김치?
파 산 거 중에서 제일 실한 거네. 우와, 깜짝.
신발을 튀겨놓고 하자.
그래서 아버님 이렇게 안
그런 게 맛있다고, 어?
아버님도 안 좋아하시네.
깎아주라는 거.
혹시
어.
이거 있어.
앉아. 여기 앉아.
이것이 무슨 사람이야? 교통이요?
멸치죠.
현상이 이렇게 현상이 북한 아니 어저께 이렇게 갖고 왔다.
좋다. 응?
오늘 이렇게 갖고 누가 뭐 북한 주디야. 누가 뭐 북한 주디야. 이렇게 갖고
<laughs>
끼 갖고 갔다. 어째서 그냥 병원에 갔다.
병원에 가지고.
다리 수술했지.
응.
너 어저께나 올케나 자빠져갖고 뭐냐 땅 어저께 조금 논두렁에 약하고 다가 뭐냐 그 저건 그러니까 말 뭐냐 이제 저거 저 그렇게 몇 갖다 둥그라고 그거 핀다 이거지.
왜? 왜 여기 다 적은가? 응. 내가 좀만 더 빨리 사갖고 갔으면 된디.
아니 그래서 이제 그놈 싣고 그놈한테 막 나와서 조금 돌아오려고 했더니 아니 그것을 그래갖고 뭐냐 했단 게 그것을 이렇게 잘 돼서 앞에가 지금 아무것도 앞에가 안 댕겨버려.
응. 응. 오토바이가 넘어졌어? 응.
그래서 이제 먹고 놓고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이제 이렇게 누르라고 하니까 <laughs> 불어넣고 그래갖고는 물팍을 뭐냐 했더니 물팍 없지.
그랬어?
그러니까 세멘 바닥이다. 그냥 물팍 딱 내가 약 하나 발라놔야 돼. 물팍이 딱 다 티가 어저께
왔다. 비상격 상자이네.
아니 또 이거 비싼
<laughs> 비상격 뭐인가? 에헤이.
연고 아까진키
에헤이. 몇십 년 된 것 같은데?
그냥 놔둬. 시간 아니 아니라서 그때 그 뭐냐 가서 사갖고 뭐 이거 중국인가 아니 카나다 어디냐 그 약장 팔리 그 태국인가 그거가
몇십 년 돼서 안 될 것 같은데? 태국? 태국이 몇 년 전에 갔다 왔는데 그걸 다루고 있는가?
이거 직통으로 나서 응?
좋은가? 태국 갔을 때 그때 사온 건데?
그 약 비싼 약
그 한 10년 넘은 것 같은데, 약이?
요 아주 조그만 상태난데 딱 발라면 딱 나버려.
그것이?
응. 조금 많이 있는데 여기요?
와, 태국 한번 가면 더 사갖고 와야 되겠네. 그거 있어?
있어 또 하나 있을 건데 여기도 있잖아요. 요것도 끼요.
그것도인가? 뭔 말인지 세팅도 안 하는데 막 발라본가?
그 냄새가 묘한 냄새가 나. 엄청 깜빡거려 아파.
내가 음.
골라놓으면 그냥 그냥. 뭐냐를 신신파스를 불려놔 붙여놨더니 떨어졌는데.
신신 파스를 붙이면 안 되지.
왜?
아, 이거 상처 난 데를 파스를 붙이면 안 돼.
잡좀 못 들어가게 잡좀.
안 돼. 그거 무시 델밴드를 발라야지.
밴드도 제가 사람이 없네. 이거 봐봐. 밴드 있어. 밴드 여기 도장 붙여야 돼. 아니 우선 너 잡거든.
어, 델밴드. 델밴드.
밴드를 붙여.
응, 돈 없어. 아, 거기다 파스를 붙여본가.
아니 이것도 떨어졌어. 아니 파스도 뭐냐잖아.
와, 노인이라고 날이라고 주던가? 응? 그것도 노인이 날이라고 줘.
응.
와, 국가에서 많이 주네, 우정이.
노인들.
우리 없어도 되고, 국가에서 다 알아서 해줘.
이제 약만 안 주지.
약만 안 주지. 뭐 다른 건 다 주구만. 노인이 날, 언제 노인날 같은 거.
그리고 침 같은 것도 안 주고.
2019년도에 줬네, 노인이 날로.
그 뭐냐 같은 거 주사pan 같은 것도 이제. 이거 안 돼.
두 개 붙여, 두 개.
안 돼.
두 개 붙여, 하나 붙이고 옆에다 하나 붙이면 되지.
아, 그래. 잘 쓰다가 그랬어. 이건 딱 제가 떨어진다. 아, 조금 넓어야 된대. 조금 넓어야 된다. 안 돼. 뭐냐 해야 돼. 여기다. 가지고.
하나 더 붙이면 되지. 밑으로 해갖고.
뭐 여기가 떨린다.
거기, 그걸 벌려갖고. 그렇지. 이래야지. 엄마?
아, 네. 싫었네. 앞에는 안 싫었더니.
<laughs> 싫어?
아, 깜빡깜빡.
깜빡깜빡해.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, 붙여, 한 번 붙여보면 또 떨어지면 돼. 금방 떨어져 버려.
아, 아파. 아, 아프다니? 왜 그러지? 앞에는 안 아픈데. 약 골라놨어요.
그러지.
그냥 나서도 깜짝만 해드려.
여상 옆으로 두 개 다 붙였으면 좋겠는데.
아, 아니요, 이렇게요.
X자로 해야 돼?
그래, 이거 일자로 뚫고 나는 게 떨어지게 나는 게. 그냥 나서 썩 안 나. 그냥 나서.
네?
엄마는 어떻게 살았는가 옷을. 속이 썩어 문드러지겠네.
그만.
어?
공부를 뭐, 그때까지 여지껏 해갖고, 그것을 지금이라 떨어져.
더 빨라졌으면 좋겠다.
뭐, 몇 년간에.
그게 없어. 나만 없니?
아휴, 그때야 운이 있어야 돼.
아버지가 좀 절에 가갖고 기도 좀 하고 그러지. 기독교 가갖고, 교회 가갖고.
운이.
응?
또, 운이, 뭐냐.
정한수 떠놓고.
그 몇 명 모집인데 2천 몇 명, 우와,
그래, 요즘 취업하기도 힘들어. 직장 가진 것만 해도 어딘가. 공무원 생활 한 것만 해도 어디야.
한 개 별다가, 한 개 별다가 한 개.
합격한 것만 해도 어디야.
2천 몇 명인가.
한 열 몇 명 모집해도 막 2,000명씩 몰려. 좋은 데는.
그렇게 이제 뭐, 할 수는 없고,
그래, 벌어먹을 게 없어. 이렇게 가면 갈수록.
벌어먹고 없고, 공장 생활은. 그나저나 그런 공무원 생활 아니어도 그 뭐냐 같은 기술자 같은데, 뭐냐 한 사람들 봐봐. 그 사람들 기술자나, 그 뭐냐 한 사람들.
무슨 말이야.
아, 진짜.
대기업.
아니, 돈 100원. 어, 예술이다, 안녕.
공부하들 아니더라.
에너지가 이 줄어들었어, 안 돼.
그렇게
주무실라고?
그나저나 성준이는 아빠 따라다니고 사진을 뭐든지 저렇게 찍었어.
주무실라고?
운이 있어야 돼.
아, 마음에 드는데 정답인가 다녀가려고.
공부만 한다고 해도 대단해.
깨 넣지?
아니야, 나 맞췄어, 니 때문에.
운이 있어야 따르게.
왜 이거. 똑같아, 1을 맞춰보자.
공무원.
없냐고.
열무지. 맛있겠다.
야, 글씨 좀 썰어 넣어야지.
뭐, 부추?
그치?
부추.
여기도 썰어놓은가?
넣어야지. 냅둬 그래?
냅둬.
좀 파란 것 좀 썰어 넣어.
간밥 엄마가. 양념이 잘 되네.
열무김치요?
어쩌?
좀 싱거운 것 같다.
두 번째는 부추김치. 비벼. 그렇지.
안 껐다 했네.
모자르다. 안에 그거 안 치고 멸치액젓 칠 거야.
두 번째는 부추김치.
간이 안 맞으면.
아, 보자.
그럼
저리 가봐 이제 그만하면
배추, 배추김치. 배추김치 세 번째야?
선생님 와서 싹 담은 거 갖다 놓아야겠다.
잘 봅니다.
한번 살짝 비게.
잘, 잘, 그래. 아, 그게. 그렇지, 잘한다. 물이 너무 많다.
그냥
괜찮아?
양념이 안 남을 것 같은데?
안 남어?
좀, 엄마 좀만 해봐. 다 해야 될 것 같아.
파기. 마지막으로 파기.
아무래도 거기가 부족할 것 같아. 나 고기 좀 더 사올게.
맛있겠다.
고기 내놔라. 좀 2층에.
그거는 놔뒀다 아빠 조금씩 내가 다 해놨으면.